네. 네.
안녕하세요. 행정사합동사무소 정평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오늘 가디건을 입고 이렇게 출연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아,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과세, 부당한 과세 처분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그 과세관청, 예를 들면은 이제, 어, 지방세든 국세든, 어, 부당하고 위법한 어떤 과세 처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러한 부당한 과세 처분이 있게 되게 되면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어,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제도적인 불복 절차를 제대로 알아두는 것도 어, 나의 어떤 권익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어, 이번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 부당하고 위법한 과세 처분이 나왔을 때 각, 어, 단계마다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방법은요, 그 사전적인 구제 방법과 이제 사후적인 이제 구제 방법으로 조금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사전적인 구제 방법으로는 이제 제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어, 과세전 적부 심사라는 게 있습니다. 과세전 적부 심사라는 거는 이제 세무당국에서 이제 세금을 이제 고지하기 전에 이제 과세할 내용을 이제 납세자에게 미리 이제 통지를 하죠. 통지를 하게 되면 이제 납세자가 이제 불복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어, 이제 과세전, 어, 심사 청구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뭐 세무조사가 이제 끝나거나 이제 할 경우에, 어, 이제 예고 통지가 오거나 이제 서면 통지가 오면, 어, 이 통지를 이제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어, 해당 세무서나 이제 지방 국세청이라든가 지방 단체장, 지방, 어, 자치단체장에게 이제 억울하고 이제 부당하다는 내용의 부분에 대해서 과세전 적부 심사 청구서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 서류를 제출할 때는 그 관련 어떤 처분 부분에 대해서, 어, 위법하고 부당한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기술을 하셔야 되고요. 뭐 내용 기술하는 거는, 어, 저희가 법원에 소송을 하듯이 그런 형식으로 해서, 어, 이제 내용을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에 표지나 이런 부분들은 법정 양식이기 때문에 그 양식을 그대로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거기에 담기는 여러 가지 법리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행정처분의 부분에 대해서 이제 법리적인 판단에 대해서 내용을 자세하게 기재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사전적인 이제 방법으로 이제 과세전 적부 심사라는 걸 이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본 처분이 나오겠죠. 이렇게 본 처분이 나왔을 때는 처음 단계로서 이제 이의 신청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지방세나 이제 국세 관련 이제 각종 처분이 있는 경우에는 그 처분을 안 날, 여기서 안 날이라는 거는 처분의 통지를 받았을 때에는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불복 사유를 이제 구비를 해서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의 신청할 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해당 처분 내용을 이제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해서, 어, 법리적인 주장이나 입증을 통해서 해당 처분의 어떤 취소를 이끌어내는 방법으로죠. 그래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의 이제 도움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의신청이라는 제도가 있다라는 정도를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도가, 어, 심사청구와 심판청구가 있습니다. 이 심사청구와 심사청, 심판청구는 같이 할 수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심사청구를 할 것인지 심판청구를 할 것인지를 이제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신청을 이제 거친 다음에 후에 심사청구 또는 이제 심판청구를 통해서 이제 해당 처분을 이제 다툴 수가 있고요. 이제 불복할 수가 있죠. 심사청구 또는 이제 심판청구는 이 신청에 대한 어떤 결정 통지를 받은 날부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십 일 이내에 이제 하셔야 됩니다. 불변 기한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이 기간을 도과하시게 되게 되면은 이 제도를 통해 가지고, 어, 나의 억울한 부분에 대해서 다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변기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지키셔야 되시고요. 그래서 이 신청을 이제 거치지 아니하고 바로 심사청구도 심판청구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그 처분이 있음을 앞날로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분 통지를 받았을 때에는 처분 통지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제 청구를 이제 하셔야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심사청구 또는 심판청구를 그 다음에 할 수 있다라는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감사원 심사청구, 심사청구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국세 또는 이제 지방세 처분에 대해서 이제 구제를 하기 위해서 감사원에다가 또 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감사원 심사 청구는, 어, 감사원을 이제 받는 이제 직무에 이제 감사원을 이제 감사를 받는 자의 어떤 직무에 관한 이제 처분이겠죠. 이제 모든 행정기관이 되겠죠. 이 행정기관에서 이제, 어, 이제 부당한 처분이 있는 사람들은 감사원에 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만 심사 청구에는 이제 뭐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청구 취지와 청구 이유를 적은 이제 심사 청구를 이제 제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동의를 하지만은 이거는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은, 어, 이제 그 처분을 한, 어, 행정기관의 장을 거쳐서 이제 제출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청구서를 이제 접수한 기관의 장이 이를 일 개월 이내에 감사원에 또 이제 송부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관계기관을 이제 거치지 아니하고, 어, 감사원에 직접 이제 심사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이제 감사원 심사청구는 어, 해당 처분을 한 기관에다가 제출을 해서 그 해당 기관에서 의견서를 같이 첨부를 해서 감사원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 좀 잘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동일한 처분에 대해서 이제 이런 그 과세 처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의신청이든 심사청구든 이제 또는 이제 심판청구를 할 수가 있는데, 감사원 심사청구하고 중복해서 이제 제기된 경우에는 감사원 심사청구가 어, 취소되지 않으면 어, 다른 불복 절차는 이제 각하가 되니까 그것도 이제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절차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사법기관에 하는 이제 행정소송이 되겠죠. 앞서서 한 기관은 행정기관에다 이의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준사법적인 기관에다가 이제 행정심판을 하는 절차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사법기관인, 우리나라 삼권 분립이잖아요. 그래서 사법기관에다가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하는 겁니다. 소송을 제기하는 거는 그 좀 오래 걸리고 굉장히 조금 이제 어, 소송 비용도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어, 행정소송을 할 경우는 이제 관할 법원에다가 이제 소송을 해야 되고요. 취소 소송은 이제 원칙적으로 처분이 있으면 안 날로부터 이제 구십 일 이내에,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이제 제기해야 된다는 거죠. 유념을 해주시고, 행정소송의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이제 위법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기를 할 수 있고요. 법원에서는 위법성 부분에 대해서 많이 판단을 하고요. 앞서서 이제 이의신청이든 이제 심사청구든 행정심판 같은 경우에는 행정처분에 부당하고 위법한 부분까지 좀 망라해서 그 판단하는 범위가 이제 크다고 하다면, 이 행정소송이라는 거는 위법성 부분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제 판단 범위가 좀 좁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소송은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하시고, 앞서서 행정기관에서 할 수 있는 불복 방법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구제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제, 어, 과세 처분을 받았을 때 지방세든 국세든 어, 과세 처분을 받았을 때 불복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덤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 우리 국세 같은 경우에는 어, 옴부즈맨 제도라고 해가지고 어, 고충민원이라고 해서 그 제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납세자 보호 담당관한테 고충민원을 제기를 해서 어, 그 국세기관이라든가 지방세 기관에 어, 국세 처분이든 지방세 처분이든 그 밖에 행정처분 부분에 대해서 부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나 위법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불공정한 행정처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라든가 공무원의 부당한 행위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어, 고충민원, 납세자 보호 담당관을 통해서도 어, 그러한 어, 억울함을 좀 해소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덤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국세, 지방세 관련해서 처분에 대해서 어, 불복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제도를 찾아뵙고요. 오늘 제 내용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